노무자 또는 현장 빠른 등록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정보관리의 일보노트 설정에서 빠른 등록 사용 설정을 사용함으로 설정 후 이용해주세요. 빠른 등록은 일보 입력 시 아직 등록되지 않은 노무자와 현장을 일보 입력 시에 자동으로 추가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빈 일보를 추가하고 노무자 칸을 마우스로 선택하여 검색 입력 칸에 노무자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검색 목록에서 빠른 등록 이 포함된 항목을 선택하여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규 노무자가 추가됨과 동시에 일보의 노무자가 저장됩니다. 정보관리의 노무자 관리 메뉴로 이동해보면 빠른 등록을 통해 작성한 노무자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빠른 등록을 이용할 경우 이미 등록된 노무자를 선택할 때에 빠른 등록 항목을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실수로 이미 등록된 노무자 대신 빠른 등록 항목을 선택하고 저장할 경우 동명이인이 등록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현장 항목도 노무자와 마찬가지로 빠른 등록 항목을 선택하여 신규 현장 추가와 동시에 일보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등록 항목 현장으로 일보 작성 후 정보관리의 현장관리 메뉴로 이동해보면 앞서 빠른 등록을 통해 등록한 현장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등록 기능을 활용하면 신규 노무자와 신규 현장을 빠르게 등록하면서 쉽게 일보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보노트 사용에 있어 빠른 등록 기능 때문에 헷갈려 실수가 많다면 정보관리의 일보노트 설정에서 해당 기능을 사용 안함 처리하여 이용해주세요.